안녕하세요. 알맞은인생데이터연구소 소장 오사주입니다. 사주에 술토가 있는 분들 정말 부럽습니다. 2026년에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 글자 중에 하나가 저는 술토라고 생각하거든요. 내 사주에 술토가 있나 싶으시다고요? 여러분들이 10월에 태어나셨다면 사주에 술토가 있습니다. 혹은 내가 갑술일주, 병술일주, 무술일주, 경술일주, 임술일주다. 당연히 술토가 있고요. 태어난 시간이 저녁 7시 30분부터 9시 30분 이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도 사주에 술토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대운이 갑술, 병술, 무술, 경술, 임술 대운이다. 당연히 술토가 있는 걸로 간주해야겠죠. 여러분들은 2026년에 정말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글자를 가지신 분들이에요. 축하합니다. 그런데 왜 이게 좋은지 아마 아리까리 하실 텐데, 사실 이 술토가 있으면 왜 좋은지 이해하려면 사주의 기본적인 뭐 상생, 삼합 뭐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긴 해요. 근데 제가 이 내용을 어려운 말 하나도 없이 정말 알기 쉽게 설명드릴 거고요. 또한 제가 영상 제목에 적었던 것처럼 사주에 술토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이 술토를 대신할 만한 어떤 개운법까지 모두 모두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꼭꼭 씹어 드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사주가 부러워하는 술토에 대한 이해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출발! 자, 여러분들 사주에 대해서 이런 건 아실 거예요. 목생화, 화생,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런 걸 생의 원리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정도는 다 아시죠? 이거 내가 모를 줄 알았어? 이렇게 좀 화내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 라이브나 이런 사주 상담하면 저한테 사주 상담 이렇게 오시는 분들 중에 사주 알고 계신 분들도 되게 많은데 이런 걸 발견할 때가 있어요. 자, 목생화라는 개념에서 이게 목생화가 되면 화가 막 많아지고 목이 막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를 막 목이 없어지고 막 화가 많아져서 막 나대고 화병 나고 막 성질 나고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 상생이란 말은 이 서로 상자랑 이 생할 생자인데 서로가 서로를 생한다는 뜻이에요. 목의 상은 화고요. 화의 상은 목이에요.
목생화는 목과 화가 같이 강해진다는 얘기예요. 자, 금생수도 마찬가지예요. 금생수가 된다고 해서 수가 막 많아져서 막 우울해지고 막 물바다가 되고 홍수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누가 만약 그렇게 설명한다면 그건 정말 잘못된 설명이에요. 금생수도 상생, 금이 수를 생하면서 금이 강해지고요. 수도 맑아지는 거예요. 개울물에서 이 자갈들, 바위들이 물에 의해 씻기면서 어떤 이 원석의 느낌을 내고 물은 바위 틈 사이로 지나가면서 맑아지는 그런 서로가 서로를 생해주는 원리예요. 자, 이걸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해서 설명하냐면 화생토가 <laughs> 됐을 때 토가 막 많아지고 토 바다가 되는 게 아니에요. 토는 화의 영역을 한정시키면서 이 화의 질, 화의 어떤 이런 능력을 선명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이걸 정말 꼭 이해하셔야 돼요. 화생토가 된다고 해서 토가 막 많아지는 게 절대 아니에요. 자, 이런 개념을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해서 설명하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실 건데, 이 2026년이 병오년이잖아요. 병오년에 이 술토가 화생토돼서 술토가 막 많아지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 술토는 화를 잘 수렴해서 보존해서 이거를 잘 쓸 수 있게 만들어줘요. 어떻게? 시간을 순차적으로 다뤄서요. 뭐를? 화기운을요. 자, 이거를 왜 화기운을 순차적으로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술토에게 있는지 이해하려면 또 삼합을 또 간단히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 인오술 다 들어보셨죠? 이것도 인목과 오화와 술토가 만나서 막 이 화기운이 생긴다고 누군가 설명하면 잘못된 설명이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좀 이건 좀 확실하게 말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막 화기운이 많아져서 막 화병이 나고 불바다가 되고 막 무슨 막 나대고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이 인목이나 술토가 있는 분들 중에서 막 인오술 막 돼가지고 저 막 뭐 화병 나는 거 아니에요? 저 막 무슨 뭐 나대다가 뭐 사고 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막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좀 강조 드리는 거예요. 그런 게 절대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이 인오술 삼합을 알고 계신 분들도 아, 인목, 오화, 술토가 모여서 어떤 화가 된다 여기까지 알고 계실 텐데 이게 좀 막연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이 막연함을 느끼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예시를 준비했는데요. 자, 인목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직은 데뷔하지 못했는데 뭔가 아이돌을 꿈꾸는 어떤 여자, 어떤 아이의 여자 소녀의 느낌이에요. 약간 뭔가 센터 자리를 꿰찰 수 있을 것 같은, 뭔가 이 걸그룹의 메인 보컬을 할 것 같은 그런 꿈을 가진 어떤 여자 소녀의 느낌이에요. 이 소녀가 어떤 팀을 이뤘어요. 뭐 예를 들면 신살소녀단, 뭐 아니면 도화소녀단, 뭐 이런 데에서 이런 뭐 안녕하세요. 저는 오화 도화예요. 뭐 이런 <laughs> 닉네임으로 활동하는 뭐 어떤 이런 신살소녀단의 하나의 어떤 이 리더 자리를 꿰차. 이런 게 바로 오화예요. 아니면 이 소녀가 어떤 드라마의 메인 여주인공으로 캐스팅이 돼. 그래서 어떤 작품을 통해서 빵 떠. 이런 게 바로 오화의 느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술토는 뭐냐? 바로 넷플릭스 같은 느낌이라는 거죠. 이런 신살소녀단의 어떤 뭐 뮤직비디오 영상이 넷플릭스에 담길 수도 있고요. 이런 드라마나 영화가 넷플릭스에 보관 저장되면서 사람들에게 두고두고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어떤 이런 소녀, 이런 가수나 어떤 이런 작품이 안정되게 보급할 수 있게 되는 플랫폼의 토대가 되는 이런 어떤 보관, 플랫폼, 어떤 토대가 바로 술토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인오술 세 개가 모여서 하나의 기적 작용을 만든다는 게 결국은 화 에너지를 만든다는 게 결국은 이런 어떤 선명성, 어떤 문화, 어떤 가치를 만드는 힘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작품이 없어. 이런 뭔가 신사소녀단 뭐 이런 이런 가수들이 없어. 그러면 플랫폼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게 좀 의미가 없어지죠. 만약에 어떤 드라마가 나오고 신살소녀단 이런 도화소녀단 이런 게 이런 가수가 있다고 한들 새로운 뭔가 유입되는 어떤 배우나 어떤 이런 가수 지망생들이 없으면 새로운 것들이 생길 수가 없잖아요. 인오술 삼합은 이렇게 서로 다른 에너지가 모여서 하나의 가치, 하나의 문화, 하나의 브랜드, 하나의 어떤 사회 현상, 이런 기적인 어떤 정신적인 뭔가를 만드는 게 바로 인오술 삼합, 화 에너지의 핵심이에요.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사주에 술토가 있다면 내 사주에는 넷플릭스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느끼기에 그럼 내가 만약에 뭐 갑목인데 그래 내 사주에 술토가 있어. 나한테 넷플릭스가 있어. 그게 어떻게 발현되는 건데 <laughs> 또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술토가 자리별로 어떻게 어떤 자리별로 어떻게 자리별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또 오행별로 내가 뭐 목일간일 때 수일간일 때 또 어떤 느낌인지 또 자세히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내가 만약에 목일간이야. 근데 나한테 술토가 있어. 근데 이 위치별로 당연히 느낌이 다르겠죠. 이 자리는 나라, 세계, 조상, 전생의 느낌이에요. 이 자리는 내가 나란 사람이 가장 밀접하게 마주하는 사회의 모습이에요. 이 자리는 배우자의 자리죠. 혹은 이성. 이 자리는 내 무의식, 내면 혹은 아랫사람 자리예요. 자, 그렇다면 술토가 만약에 여기 있다. 내가 그리고 목일간이다. 그렇다면 나는 내가 어떤 평소에 해왔던 것들, 평소에 해왔던 어떤 루틴이나 일상, 내가 계속 해오면서 당연시 생각했던 그런 것들 속에서 어떤 내가 생각했던 어떤 목표가 드러난다. 내가 꿈꿨던 어떤 결과가 나타난다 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왜냐하면 목일간은 내가 되게 움직이고 행동하고 그런 한 해가 될 텐데 그걸로 인해서 내가 계속 생각해왔던 목표, 내가 계속 습관처럼 해왔던 것들이 어떤 결과로 드러나는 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만약 내가 목일간인데 갑목이겠죠? 술토가 여기 있다. 그러면 되게 이성과 어떤 되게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술토가 여기 있다. 그러면 내가 내 마음속에 품었던 목표나 어떤 그런 것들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목일간 여러분들 모두 모두 화이팅 하세요. 다음은 이제 화일간. 내가 만약에 화일간인데 술토가 여기나 여기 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나라, 세계, 조상, 전생 자리죠, 여기가. 그리고 여기는 내가 마주하는 사회 자리잖아요. 자, 술토가 여기나 여기 있다. 그렇다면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가지고 있던 별 생각 없이 해왔던 말이나 행동 이런 것들이 더 힘을 받고 그것들로 인해서 내가 더 어떤 내가 전부터 해왔던 것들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떤 계속 뭔가 연마했던 나의 어떤 기술 이런 게 당연히 드러날 수도 있고요. 내가 계속 내가 말해왔던 어떤 것들, 내가 생각했던 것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사람들로 인해서 더 크게 드러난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일간 중에서 당연히 술자리가 여기 있는 분들 병술일주겠죠. 이성과의 어떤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 있다. 평소 내가 이렇게 말해왔던 것들, 평소 내가 표현했던 것들이 사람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알아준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화일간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나의 어떤 내가 말하거나 평소 생각했고 표현했던 것들을 알아주고 인정하는 거니까 어쩌면 뭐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것들 해도 되게 괜찮겠죠. 아니면 정말 간단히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나의 말빨이 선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화일간분들 모두 모두 화이팅 하세요. 자, 내가 만약에 토일간이다. 토일간인데 만약에 이 술자가 여기 있다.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술자가 여기 있으면 나라, 세계, 조상, 전생, 그리고 여기 있으면 내가 마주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자, 내가 평소 마주하는 사람들 아니면 내 이런 조상, 전생에서부터 알고 지냈던 인연들 이런 것들이 나의 능력으로 인해서 순차적으로 드러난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나의 힘이 되니까 내가 뭔가 더 크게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겠죠. 내 어떤 공부했던 거, 내 능력 아니면 내가 평소 생각했던 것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더 많은 사람들을 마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술자리가 여기 있으면 당연히 어떤 이성과 관련된 어떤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만약에 여기 있다. 그럼 내 아랫사람이 뭔가 내 문서나 자격으로 인해서 혹은 내 내면의 무의식이 더 성장한다, 채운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금일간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평소 공부해왔던 것들이 드러나는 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술토가 여기 있으면 정말 사회적으로 드러날 것이고 이쪽에 있으면 더 크게, 더 많은 사람들한테 혹은 내가 조상 때부터 전생 때부터 공부해왔던 어떤 능력이 어떤 일로서 그게 더 가치가 드러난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여기 있다면 당연히 배우자, 어떤 이성과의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만약에 개인적인 자리에 있다라고 했을 때는 내가 뭔가 어떤 혼자 남들이 알지 못하는 혼자 공부해왔던 것들이 뭔가 어떤 일로서 어떤 부업으로 또 들어오지 않나, 아니면 다른 사이드로, 아니면 또 내가 예상치 못했던 내가 알고 지냈던 사람들로부터 들어오지 어떤 일감이나 내가 더 나를 드러낼 수 있는 일들로 들어온 나한테 다가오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수일간 분들.
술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술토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을 극복할 수 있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술토로 인해서 내가 예측할 수 있어요. 사회적으로나 아니면 국가적으로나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선을 분명히 알고 그것들을 내가 잘 쓸 수 있게 우리 술토가 만들어줍니다. 또 일지에 있다면 당연히 배우자 어떤 이성과의 좋은 일이 있을 거고요. 여기 있으면 내 내면에서 내가 해왔던 나의 감당하는 규칙 그런 것들로 인해서 뭔가 이런 화운을 잘 쓸 수 있게 바꿔주는 계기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리하자면 오행별로 어떻든 간에 술이 만약에 여기 일지에 있다. 그러면 배우자의 어떤 좋은 일이 있다고 보면 좋고요. 여기 있다. 그럼 사회적으로 뭔가 내가 계속 해왔던 것들로 인해서 뭔가 드러나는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하면 좋고요. 여기서도 더 크게 더 많은 사람들이 마주할 수 있게 아니면 조상, 전생 때부터 이어져 온 그런 것들로 어떤 나는 알지 못해도 조상 때부터 이어져 온 뭔가로 뭔가 좋은 일이 있다. 여기 있으면 내 내면, 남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자리에서부터 어떤 좋은 게 있다. 아니면 뭐 아랫사람 관련된 좋은 게 있다. 라고 간단히 봐도 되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또 마지막으로 제가 또 좀 더 좀 말을 좀 덧붙이자면 이 술토 속에는 신금이 있다는 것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신금은 보석이잖아요. 내 안에 어떤 보석 같은 능력이 있다. 그 능력으로 어떤 이 화기운을 또 어떻게 보면 잘 쓸 수 있다라고 간단히만 생각해도 되게 여러분들 삶에서 많은 어떤 좋은 것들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술토가 있는 분들 모두 모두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술토가 없는 분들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라고 했을 때 술토는 제가 말했던 대로 어떤 넷플릭스 같은 느낌이라고 했잖아요. 옛날 사람들은 사주 설명할 때 아마 술토를 도서관에 비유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도서관도 틀린 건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 맞는 비유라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뭔가 넷플릭스, 유튜브, 뭐 위키피디아 이런 거에 좀 더 가깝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고전. 어쩌면 술토가 없는 분들은 이 병오년에 어려움이 닥쳤을 때, 뭔가 힘든 일이 있을 때, 아니면 병오년을 대비하고 싶을 때 이런 고전, 유튜브, 넷플릭스에서 어떤 답이나 해법을 찾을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저는 술토가 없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런 어떤 명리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릴 수 있는 고전은 자평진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자평진전을 지금 매일 몇 페이지씩 읽으려고 꾸준히 노력하고 계속 읽고 있고요. 참 읽을수록 여러 가지 생각이 들긴 해요. 되게 그 생각이 참 꼬리를 꼬리를 물기도 하고 나를 어디론가 데려가는 것 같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읽으려고 하고 그 의미를 곱씹으려고 해요. 제가 아까 말했던 뭐 상생의 개념, 뭐 삼합의 내용 다 자평진전에 나온 걸 현대적으로 제가 예시를 든 것 뿐입니다. 예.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걸 읽으면 그런 것들 저보다 더 잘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뭐 예를 들면 뭐 요가 같은 경우에는 고전은 요가 수트라죠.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참 내가 요가를 왜 하는지, 이 명상이란 무엇인지 또 생각하고 그래요. 또 뭐 넷플릭스 어떤 감정에 대해서 이해할 때 병오년은 어떻게 보면 이런 감정의 치우침에 대해서 조심해야 되기도 하는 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감정에 대해서 이해하고 싶으면 넷플릭스의 다양한 영화들 봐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예를 들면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제가 안 찾아봤는데 뭐 어떤 사랑이란 감정에서 내가 사랑한 사람이 정말 이제 다시는 볼 수 없을 때 어떤 감정인가 궁금할 때는 헤어질 결심 같은 영화를 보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뭐 사랑한 사람을 언젠간 다시 만났을 때, 우리가 서로 행복한 각자의 자리에서 다시 만났을 때 어떤 기분인가 궁금하면 라라랜드 같은 영화를 보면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넷플릭스도 어떤 여러분이 어떤 감정을 컨트롤하는데 하나의 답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이 뭐를 하든지 간에 어떤 뭐 넷플릭스, 유튜브, 도서관, 고전 여기에 그래도 술토가 없는 분들한테는 술토를 대신할 이런 것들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잘 될까에 대해서 고민하는 저 오사주, 제가 준비한 술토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맞은인생데이터연구소 소장 오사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